아, 킨켈라, 킨켈라 같이. 네. 일 승입니다. 기분 좋은 일 승, 손가락 하나를 펼치면서 일 승. <laughs> 이쪽 보고 정면 보고. 자, 그리고 오늘 아, 경기 처음부터 끝까지 응원해준 어, 피프티피프티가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한 그 순간까지 심지어 응원석에서 응원하면서 경기를 관람해주신 피프티피프티입니다. 파이팅 할게요. 파이팅, 파이팅. 아, 하트. 파이팅, 파이팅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이번에 하트! 하트! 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경기 관람 중 발생된 쓰레기는 퇴장 시 쓰레기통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. 경기장 이동 시에 아, 계단이 많습니다. 안전에 유의해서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셔틀버스는 삼십 분 뒤에 출발할 예정입니다. 탑승은 선착순으로 진행되니까요. 셔틀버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시간 참고해 주셔서 늦지 않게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홈 개막장 경기장을 찾아주시고 뜨겁게 응원해 주신 팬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에